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금일 2020년 8월 26일입니다.
장이 시작되었습니다.
네, 한국테크놀로지그룹을 어제 상한가에 좀 매수를 했었고요. 네, 현재 갭이 조금밖에 안 떴거든요. 네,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살짝 좀 반등이 나오고 있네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일단 절반 물량 좀 매도를 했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전량 매도했습니다. 네, 위로 치질 못하고 아래쪽으로 살짝 흔드는 구간이 발생을 해서 수익권에서 전량 익절로 좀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한국테크놀로지그룹 매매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한국테크놀로지그룹 다시 좀 매수를 해봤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일단 절반 물량 좀 매도를 했고요. 자, 수익금이 좀 있으니까 좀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파 나왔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일부 물량 안전하게 또 수익을 좀 챙겼고요. 네, 나머지 좀 편하게 보겠습니다. 자, 이제는 제 매수가 위협을 하면 바로 전량 매도를 하겠습니다. 자, 요 VI는 오류입니다. 한국투자증권이 요게 이제 오류가 생기는 부분이 있어서 요거는 좀 무시하고 보면 될 것 같아요. VI는 여기가 오리지널 VI거든요.
예, 한국테크놀로지 그룹이 어지간히 좀 흔들어 대네요. 자, 요거 제 매수가 위협하면 바로 매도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한호가 위에서 전량 익절로 마무리했습니다. 자, 한국테크놀로지그룹 매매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국테크놀로지 그룹을 다시 좀 또 사봤습니다. 시장이 살짝 좀 하락을 하니까 이 종목도 투매가 떨어졌고요. 저는 제 매수가 위협을 할 때 전량 매도를 했죠. 근데 이제 시장 영향이 좀 있다라고 보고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다시 좀 매수를 했어요. 자, 매도를 절반 물량 좀 걸어 놨고요. 지켜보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요거는 수익 줄 때 짧게 수익을 좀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한국테크놀로지그룹 매도가 됐고요. 짧은 구간 좀 반등을 이용해서 수익을 좀 내봤습니다. 자, 한국테크놀로지그룹 세 번째 매매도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이 마감됐습니다. 저는 오늘 한국테크놀로지 그룹으로 세 번을 좀 매매를 하면서 이 한 종목으로 좀 뿌리를 뽑았고요. 자, 그리고 종가 무렵에 이 종가 매수를 한 종목이 하나가 있는데, 그게 아주 지금 상태가 안 좋습니다. 제가 그건 좀 이따 좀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자, 한국테크놀로지 그룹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종목은 어제 경영권 분쟁 이슈가 좀 발발을 하면서 상한가에 좀 강하게 들어갔죠. 전고점을 돌파를 하는 상한가봉이 이 거래가 좀 약했던 부분이 아쉬웠던 부분이고요. 이 꼬리 매물 때도 좀 돌파를 못했던 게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자, 오늘 시가갭을 살짝 띄웠는데 제가 어제 이제 이 종목 상한가 들어갈 때 좀 상한가에 베팅을 했거든요. 근데 상한가 들어갈 무렵에 계속 좀 상한가가 풀리고 다시 들어가고 하는 좀 약한 모습을 보이긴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시가갭이 좀 약하게 떴죠. 시가갭이 대략 한 2.2% 정도가 떴고요. 상승이 좀 나오긴 했습니다만 그렇게 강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일부 물량 좀 분할로 매도를 한 이후에 이 종가 무렵을 좀 이탈을 하려고 하길래 제가 위쪽에서 전량 이제 수익으로 좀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일단 매매를 마무리를 했는데요. 얘가 장 초반에 아래쪽으로 살짝 흔들었지만 결국에는 이제 요런 자리 좀 돌파가 나왔잖아요. 자, 여기서 이제 돌파할 때 또 돌파 매매로 아래쪽에다가 매수를 해서 또 분할로 매도를 했고요. 한 70% 정도 위쪽에서 이제 분할 매도로 통해서 수익을 좀 챙겼는데 더 위로 강하게 상승을 하질 못하고 또 제 매수가를 위협을 했죠. 그래서 제가 여기서 또 매수가 한호가 위에서 전량 익절로 좀 마무리를 했습니다. 좀 하락을 했는데 요때 이제 시장이 하락을 좀 이렇게 줄 때였죠. 그래서 거래 없이 좀 떨어지는 걸 보고 단기 투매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 또 매수를 했습니다. 자, 여기서 또 매수를 해서 요 짧은 구간 수익 줄 때 한 2%가 조금 넘는 구간이었죠. 예, 그 구간에서 대략 한 2.47% 정도 반등이 나왔으니까요. 자, 거기도 좀 짧게 수익을 챙기고 좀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국테크놀로지 그룹으로 세 번 매매를 통해서 좀 수익을 잘 챙기고 마무리가 된 종목이에요. 자, 그 이후에 좀 하락을 깊게 줬죠. 자, 이 종목 스타일 자체가 과거에도 보면은 여기서부터 이제 이 경영권 분쟁 이슈가 발발을 했었거든요. 이렇게 상승을 줬다가 음봉으로 또 길게 윗꼬리 달고 뺐다가 또 상승시켰다가 아래로 뺐다가 또 상한가로 경영권 분쟁 이슈로 상승이 나왔다가 또 음봉 달고 뺐다가 또 상한가 들어가고 또 음봉 달고 뺐죠. 그러니까 이 종목을 움직이는 매수 주체들의 스타일이 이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 종목으로 세 차례에 걸쳐서 매매를 했고요. 좀 잘 수익을 내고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한국테크놀로지그룹 매매는 좀 마쳤고요. 그리고 오늘 장중에 사실 종목들이 움직임이 그렇게 좋은 종목들이 보이진 않았습니다. 일부 팬데믹 관련한 치료제와 백신 이 이슈로 강하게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 빼고는 나머지 종목들의 움직임은 정말 오늘 시장은 별로였던 것 같아요. 장 막판에 제가 이제 종가 베팅 개념으로 이제 종가 무렵에 매수를 한 종목이 좀 있거든요. 자, 바이넥스를 좀 매매를 했는데요. 자, 이 종목은 굉장히 높은 구간이라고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고, 이 거래 대금이 이 상한가 들어가는 봉에서 전고점을 넘기는 이 자리를 돌파를 할 때 거래 대금이 역대급으로 터졌기 때문에 대응이 가능하신 분들은 또 매매해서 수익 내면 좋겠다. 그렇지만 위험 관리는 잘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장중에는 제가 이 종목을 매매를 하진 않았어요. 장중에 매매했다면 이런 자리 돌파 매매도 괜찮았겠죠. 어쨌든 저는 좀 대응을 하진 않았어요. 장중에 좀 움직임들이, 그리고 또 시장이 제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을 이제 종가 무렵에 제가 매수를 했어요. 자, 여기 이제 이탈이 나올 때 이봉 투매 나오는 걸 보고 여기 이제 종가 무렵에 매수를 해서 수익으로 살짝 전환이 된 상태로 마감이 됐거든요.
그랬더니 이놈이 이렇게 이 갭하락으로 이렇게 밑으로 뺐어요. 마이너스 7.94%를 뺐습니다. 자, 이게 장이 마감되고 3시 20분 이후에요. 뉴스가 나온 거예요. 동시호가 때. 자, 바이넥스가 이렇게 강하게 상승이 나온 이유가 이 팬데믹 치료제 관련해서 이 CMO 생산, 위탁 생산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수혜를 입을 것이다 라고 해서 SK케미칼과 함께 바이넥스가 굉장히 부각이 됐던 종목이거든요. 그런데 모더나가 이 백신 개발을 하고 있잖아요. 모더나에게 이제 오더를 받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이슈가 있었는데 오늘 이제 모 기자가 이 뉴스를 좀 냈죠. 모더나와 이제 그런 이야기가 오간 게 없다, 뭐 이런 뉴스를 하필이면 또 동시호가 들어갔을 때 내서 이렇게 갭하락을 만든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아주 뉴스를 내는 이 기자들도 정말 아주 안 좋죠. 타이밍도 아주 기가 막히죠. 동시호가에 내서 이렇게 갭하락을 띄우고. 자, 어쨌든 그래서 바이넥스라는 종목이 제가 살짝 약수익권에 있다가 내일 이제 수익을 좀 줄 거라고 예상을 하고 매매를 했는데 이게 이제 악재 뉴스로 인해서 이렇게 좀 갭하락에 떨어졌어요. 그래서 현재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내일 움직임을 보면서 아래쪽에서 손절을 할 수도 있고요. 반등 좀 줄 때 뭐 손실을 좀 줄여서 매도를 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얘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오늘 두 종목 좀 매매 대응을 했는데 한 종목이 좀 속을 썩이고 있네요. 자, 오늘 간단하게 좀 특징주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 뭐 특징주들은 그렇게 제 마음에 드는 특징주들은 별로 보이지는 않았거든요. 일단 에스맥이라는 종목이 오늘 상한가에 좀 강하게 들어가 있는데요. 자, 이 종목은 이제 혈장치료제 관련한 종목인데 좀 뒤늦게 뒷북 상승이 좀 나왔어요. 전고점을 몸통 이 저항 라인은 좀 돌파를 했고요. 이 꼬리 저항 라인까지는 돌파를 못했죠. 그리고 거래 대금 또한 뭐 눈에 그렇게 띌 정도의 막대한 거래 대금이 터지질 않았기 때문에 사실 좀 마음에 들진 않아요. 그렇지만 아래쪽에서 이렇게 횡보 기간을 통해서 나름 또 매집의 구간을 거친 흔적들은 좀 보입니다. 그랬다면은 이 윗꼬리 매물대까지 돌파가 나오는 상한가 봉이었으면 좋았을 건데 이제 그거는 돌파를 하질 못했고요. 일단 거래대금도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니기 때문에 일단 얘는 뭐 내일 움직임을 좀 지켜보면서 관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조아제약이라는 종목도 상한가에 좀 들어가는 모습인데요. 자, 이 종목도 이슈가 좀 있죠. 자, 이 종목은 형질전환돼지 추출물에서 이 인간 성장 호르몬 분리 논문 발표를 했다라는 이슈로 좀 강하게 상한가에 들어갔어요. 자, 이 종목도 에스맥과 마찬가지로 전고점을 돌파를 하는 자리에서 거래대금을 넘기질 못했죠. 얘도 이 꼬리 매물대까지는 돌파를 못했고 몸통 매물대는 살짝 좀 돌파를 한 모습이에요. 그리고 뭐 이 종목도 이렇게 상승한 이후에 여기서 이제 또 살짝 매집을 한 구간이 보이긴 합니다만, 일단은 완전히 이제 매물대들을 돌파를 하지 못했고 거래대금 또한 이 전고점 거래대금에 이제 능가를 하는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얘도 뭐 내일 움직임을 좀 관찰을 하는 정도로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에스텍파마라는 종목도 오늘 좀 강하게 움직였는데요. 자, 이 종목은 원래 비마약성 진통제 관련한 종목이죠. 그런데 얘가 오늘 오른 이유는 정확하게는 없어요. 그냥 예전에 이제 비보존 관련한 비마약성 진통제 오피란제린이라는 성분에 관련해서 앞쪽에서 좀 강하게 이렇게 움직였던 종목인데 오늘 좀 강하게 움직였어요. 그런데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도 아니고 앞에 이런 매물대들도 돌파를 하는 모습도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만 오늘 분봉상의 움직임은 그래도 나름대로 괜찮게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얘도 이제 움직임을 좀 지켜보는 정도로 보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에 특징주로 좀 골라봤고요. 자, 이 외에 여러 종목들이 상한가에 들어갔어요. 상한가에 들어갔는데 대부분 팬데믹 관련한 치료제 또 백신 관련한 이 종목들이고요. 그 종목들의 움직임은 분봉상으로 봤을 때 그렇게 좋은 모습들은 사실 아니었어요. 그리고 계속 상승이 나와서 하늘 꼭대기에서 상한가에 들어간 여러 종목들이 있는데 그런 종목들의 대부분의 시간의 단일가 거래를 보면 상한가가 풀리고 하한가에 들어가는 종목들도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대정화금 같은 경우 보면 이 종목은 덱사메타손 관련한 원료의약품을 제조한다라는 이슈로 이렇게 상승이 나왔는데 덱사메타손 관련한 원료의약품 제조를 하지 않는다, 뭐 이런 이제 뉴스가 시간의 단일가 거래에서 나왔어요. 그래서 시간에 하한가 들어갔거든요. 지금 이런 모습들로 봤을 때 시장 분위기는 그렇게 썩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오늘 상승이 나온 종목들을 좀 살펴보면 시장은 좀 양봉을 만들면서 좋은 이 캔들로 마감이 되고 분위기도 괜찮게 좀 흘렀는데 실질적으로 종목들의 움직임을 보면 코스피 종목들의 이 시가총액 상위 한 10위권 안에 이 종목들만 좀 움직임이 나왔고요. 나머지들은 보면은 다 시퍼렇습니다. 자, 이렇단 얘기는 실질적으로 개인 투자자들이 갖고 있는 종목들은 대부분 상승이 아닌 하락이 나왔을 가능성이 높고요. 자, 코스닥 시장도 마찬가지예요. 시가총액 10위권 안에 드는 종목들만 양봉들의 캔들이 만들어졌지 그 밑에 종목들을 보면 대부분 다 이렇게 시퍼렇게 멍이 들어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단 얘기는 오늘 시장에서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이 실질적으로 양봉으로 마감되거나 플러스로 유지가 됐다거나 할 가능성이 좀 적다는 얘기와 같아요. 그만큼 시장 분위기는 별로였다. 자, 시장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시장은 오늘 양봉을 만들어주면서 여전히 상승 추세로의 복귀를 유지를 하고 또 캔들 또한 오늘 잘 만들었죠. 아래꼬리를 달면서. 자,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도 괜찮았어요.
자, 코스피 시장도 아래 꼬리를 달면서 양봉 캔들로 마감을 했고요. 여전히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좋은 모습이죠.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종목들의 움직임은 시가총액 상위주들에 집중이 돼 있고 나머지 종목들은 다 시퍼렇게 멍이 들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부분들로 봤을 때 시장의 질적인 측면은 굉장히 좋지 않았다. 팬데믹 관련한 일부 종목들만 상한가에 들어가고 강한 모습을 보였을 뿐이고, 또 코스피, 코스닥을 통틀어서 시가총액 상위주 종목들만 움직였지 그 외의 종목들은 별로 좋지 않았다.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시장 분위기와 시장의 질은 썩 좋지 않았다라는 거죠. 시장이 이곳에서 강하게 상승이 나왔을 때는 시장의 종목들의 키 맞추기를 하면서 순환매가 돌았고, 또 상승을 많이 하지 못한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다 상승이 나오면서 아주 좋은 그런 질의 시장을 만들면서 상승이 나왔었던 이 구간이거든요. 근데 지금 구간은, 자, 이 구간 같은 경우는 단기 낙폭 과대에 의한 이 기술적 반등 구간에 의해서 종목들이 좀 반등이 나왔던 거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좀 질적인 측면에서 종목들의 움직임이 잘 나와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한다라는 점. 그래서 지금 이후로부터 상승이 나올 때 이 종목들의 움직임을 좀 잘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종목들의 움직임이 질적으로 순환매라든가 아니면 시장의 주도주였던 종목들이 다시금 치고 간다라든가, 또 테마와 이슈가 좀 골고루 돌아가면서 강하게 상승이 나오고 시장을 끌고 가는 모습이 나온다든가, 자, 이런 모습들이 나오면서 상승이 나오는 시장이라면 이 전고점을 뚫고서 더 강하게 상승이 나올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어 보이지만, 오늘 시장처럼 일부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만 움직이고 그 외의 종목들은 전혀 움직이지 않는, 오히려 마이너스가 나는 이런 시장의 모습을 보여준다면 상승이 나오더라도 조금은 시장이 좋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조금은 조심하자라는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내용을 여러분들도 참고하시고 여러분들 매매 대응에 잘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고요. 늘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JJ 리더였습니다.